이 시장 참여자에는 뭐 메이저가 있을 수 있겠고, 뭐 세력이라고도 흔히 하죠. 네, 메이저가 있을 수 있고 세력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있잖아요. 통틀어서 이제 시장 참여자라고 일단은 하자고요. 그래서 뭐 지금 하는 얘기에서는 뭐 세력이니 메이저니 뭐 핸들링이니 그런 것을 떠나서, 개인 투자자니 이런 걸 떠나서, 여튼 중요한 자리에서 특히 호가창에서요. 호가창에서 이걸 현재가라고 하고요. 현재가, 그리고 매도, 그리고 매수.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차트상으로 이렇게 올라오다가 딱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을 외우지 마세요. 예시예요. 지금 분봉상 차트상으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 돌파를. 네, 이게 차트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호가창에도, 호가창 당연히 이 돌파하려는 구간에서 특정한 움직임이 나와요. 네, 왜냐면 시장 참여자들이 참여를 해서 누군가가 주가를 올려줘야 되니까, 주가를 올려줘야 되니까. 대신에 이제 올리는 과정에서 필요한 건 돈이죠, 돈. 네. 돈을 들여서 올리려고 해요. 그리고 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메이저의 역할, 개인의 역할 있겠지만, 오늘은 그 얘기를 좀 자처를 하고, 이 구간에서 그러면 뭔가 특정한 일들이 벌어져요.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랄지, 위토카를 먹는다랄지, 네. 위에서 분명 매도 물량, 자, 돌파가 나오는 자리는 보면 단기적으로 물려있는 매물들이 있어요. 그러면 매물은 나오는데 뭔가 특정한 부분을 호가창에서 잡아서 지지를 해준다. 그리고 위에 매도 호가에는 매도 물량이 걸려 있어. 막. 그죠? 매수 호가에는 저기 아래보다는 당장 이 몇 호가 내에서의 따라붙는 매수세가 강하게 붙어. 그러다가 이 균형이 탁 하고 깨지는 순간, 여러분, 이 균형이 깨지기 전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이 균형이 현재가 주변에서 탕 하고 깨지는 순간에 여기 매수호가에 붙어있던 여기 체결되길 바라면서 개인들이 걸어놨던 물량들이 취소가 되면서 시장가로 붙어요. 시장가로. 그러면서 위토가를 잡아먹으면서 돌파가 바바바바바바박 나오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러면 이런 특정한 움직임은 상승하는 주가에서 장중에, 그죠? 상승하는 주가에서 흔히 나오는 현상이다. 네. 와, 여러분 이것도 거의 강의네. 여러분 잘 듣고 계시죠? 듣고 계시는 분들 7번 한번 쳐주세요. 7번. 네, 7번. 이런 현상들을 매일같이, 자, 시장은 살아있는 교본이에요, 여러분. 살아있는 교본. 매일같이 이런 현상들이 나와요. 그러면, 자, 생각이 있으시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는 분들은, 자, 그러면 이 현상들을 매일 관찰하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겠더라고, 수익을 낼 수 있겠네? 귀결되죠. 네. 그러면 이 현상들을 내가 매매하는 종목뿐만 아니라, 네, 하다못해 돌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호가창들을 모아놓고 녹화를 뜨세요, 여러분. 녹화를 뜨거나 그냥 보시거나 캡처를 하시던 뭘 하시던 장중에 살아있는 교본을 관찰하면서 공부하세요. 네. 이 현상들이 매일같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조금은 이 과정에서 약간씩의 트릭도 있고 좀 변형이 되기도 하고, 좋은 호가 상황에서도 갑자기 안 가는 경우도 생기고, 케이스는 많이 나눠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근접을 해야 된다. 여기서 놀아야 된다. 여기서 매매 기준을 잡아야 된다. 네, 빅바이트님 어서오세요. 아까 말씀드린 현재가 이 분차트에서 돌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네, 돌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현재가에서 팽팽한 균형이 생기기 시작한다. 네, 그리고 더 떨어지지도 않고 더 올라가지도 않고 뭔가 그 적막한, 네, 분명히 거래가 바바바바바바 거래가 생기고 있는데, 근데 이상하리만치 더 떨어지지도 않고, 근데 또 막상 어느 순간 이제 돌파가 나온 상황에서는 확 올라가지만, 이런 경우가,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 네, 그러면 유심히 봐야 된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나는 거기서 수익을 낼 수 있다. 네. 그러면 이런 현상들을 캐치해내고 어떤 자리에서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다면 좀 미리 잡은 상황에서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수익 실현, 그 켐온이 그런 영상이죠. 켐온. 네. 수리님. 네. 수리님. 켐온이 그런 영상인 거예요. 미리 잡아서 그런 현상이 나오는 상황에서 매도를 칠 것이냐 아닌 것이냐에 대한 판단의 기로에서 매도를 더 위에서 치겠다고 판단을 내린 거죠. 그쵸? 네. 더 위에서 매도하겠다고 판단을 내린 거예요. 뭘 보면서요? 뭘 보면서? 여기서의 그런 현상들을 보면서, 여기서의. 네. 현재가 주변과 호가창의 상황과 그리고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상황과, 네. 위도가에 매물이 나오는데 매물을 가져가는 모습들, 네. 시장가로 담는 모습들, 네. 그러다가 급격히 빵 때리죠. 빵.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 반대로 또 여기서 자, 이제 손절 기준 혹은 수익 실현 기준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나왔으면 결국 이제 돌파 자리에 왔잖아요. 다 지울게요. 여러분 이거 다 지워도 되죠? 네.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얘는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돌파를. 네. 그러면 결국에는 빵 하고 가야 돼요. 근데 빵 하고 가려다가 갑자기 탁 멈춰요. 왜? 돌파는 따라붙기도 힘들 정도로 그냥 빵 가요. 왜? 돌파가 나온다고 판단이 들면 밑에 있던 걸어놨던 시장 참여자들도 다 위로 때리고 메이저도 이미 메이저가 위로 빵 때려요. 그러면 빵 때릴 때 밑에서 눈치 빠른 개인 투자자, 예, 눈치 빠른 개인 투자자, 수익 내는 개인 투자자, 트레이더들 이거 취소하고 그냥 이게 따라 붙어요. 그러면 한 번에 빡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갑자기 1%, 2%, 3% 수익 구간이 더 한 번에 빵 치고 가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빵 쳤는데 빵 올라가려다가 이렇게 돼. 갑자기 안 가. 매도, 매도. 그럼 매도예요. 분명히 이런 현상이 나왔고 확률 높게 이런 상황에선 돌파가 아까 그런 분차트에서요. 예, 분봉 차트에서 돌파가 빵 나와야 되는데 나오려다가 안 나와. 그럼 던지는 거예요. 네. 분명히 이런 현상이 생겼고 돌파가 나오기 전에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도 그 상황에서 돌파의 힘이 약하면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돌파가 나왔네 하고 붙었는데 밀리죠. 이렇게. 돌파가 나왔는데 하고 잠깐 매수 타이밍 줘서 샀는데 밀려. 그죠? 그런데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한 타이밍 기다렸다 살려고 했는데 진짜 확 쏘아가지고 못 사. 오히려 살려면 너무 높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슈팅이 크게 확 나오는 상황에서 에이 지금이라도 추격 매수해야지 하고 했는데 잠깐 올라가다 또 끝나는 거예요. 눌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 부분 시장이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걸 알아야 나중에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날아가고 있는 거에 추격 매수 안 하는 거예요. 기준 없이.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기준 없이 빵 나오고 나와서 에이 살 거라 하면서 이제라도 사야지 하면 딴 사람들 매도 치고 있는 거 물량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매도 치고 있는 거. 그러다가 막 주가 밀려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내가 여기서 막 이렇게 샀어. 이렇게 샀는데 오예 수익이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질끔질끔 이렇게 내려와요. 하다가 여기서, 왜냐면 그 전에 여기서 산 사람들은 지금 매도 치고 있거든요. 매도 치고 있는데 여기서 받아주고 있는 거야. 예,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람들 수익 실현 끝나요. 끝나면 더 이상 강하게 때려주지 않으니까 주가가 흘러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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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그러면 여기서 샀다가 여기 손절 치는 거예요. 그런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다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진입하는 사람들은 슬슬 매수 포지션이에요. 슬슬 매수 포지션이라고요. 네. 그러면 대부분의 개인이 여기서 샀는데 대부분의 개인이 손절치고 있는 물량을 받아요. 매수. 그러다가 손절 다 치고 슬슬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매수 포지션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들은 여기서 다시 매도를 치고 있어요. 그러면 가나보다 하고 여기서 샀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또 여기서 따라 붙어요. 그럼 주가는 다시 또 눌려요. 이렇게. 그러다가 다행히 올라오면 수익이고 아니면 하락 추세. 그죠? 이런 겁니다. 시장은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대부분의 제가 이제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대부분의 개인이 사기 싫은 자리. 여기가 매수 포인트고요. 대부분의 개인이 반대로 대부분의 개인이 매수하고 싶어서 막 따라 붙을 때가 매도 포지션이에요. 매도 포지션. 네. 매도 포지션. 그리고 대부분의 개인이 손절을 할 때가 매수 포지션인 거예요. 반대로 하고, 반대로. 네. 그것을 항상 생각하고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생각보다 편한 매매가 가능해져요. 그리고 수익 실현과 손절과 매수 진입과 매도 청산, 이 부분들이 좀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laughs> 아이고, 힘드네요. 아, 그래도 수리님이 또, 실전 영상 그거, 예? 그거 보시고 또 좋은 질문을 주셨어요. 그러다 보니 또 좋은 내용이 나와서 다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